안녕하세요. 디자이뉴 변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신축 아파트 분위기 바꾸기입니다. 요즘 뭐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뭐 이, 삼천은 기본적으로 나오는데요. 정말 돈 많이 안 들여도 충분히 원하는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분위기가 바뀔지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 신축 아파트의 평범한 모습입니다. 어, 깔끔하고 뭐 나름 무게감이 있어서 괜찮은 모습이라 인테리어를 안 하고 들어가도 될 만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요즘 트렌드는 아니다 보니 안 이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건데요. 꼭 반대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예를 들어 하얀 집들은 어둡게 만들어 달라고 하고, 어두운 집들은 환하게 만들어 달라고 하고, 우드톤이 많으면 빼달라고 하고, 우드톤이 없으면 넣어달라고 하고, 뭐 이게 사람 심리일지는 모르겠지만 단지마다 다 똑같은 디자인의 아파트다 보니까 나만의 이쁜 집을 만들고 싶어서 다 다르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겠죠? 자, 이제 크림톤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어, 돈은 최대한 덜 쓰면서요. 일단 문, 틀, 걸레받이, 주방 가구들을 필름 작업을 해줬습니다. 주방 가구도 톤을 맞추면서 냉장고장을 다시 제작을 했는데요. 키친핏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고 그 옆에 키 큰 수납장, 그리고 그 옆엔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잡은 오픈 수납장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칫하면 너무 화이트 화이트해서 심심할 수 있는 공간에 우드를 포인트를 주니까 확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크림톤 도배를 했고요. 간접 조명 작업과 포인트 조명 작업도 했습니다. 간접 조명 작업은 우물천장 간접 조명이랑 커튼박스 간접 조명, 그리고 포인트 조명은 아트월, 소파월, 복도, 냉장고장 쪽에 씨오비 포인트 조명을 했고요. 현관 센서 등도 교체를 해주고 신발장 간접 조명까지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울리는 현관 중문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어, 공사 전 사진이 조명을 안 켜서 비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느낌만 보더라도 기존 아트월도 확실히 살아나는 느낌이 있고 정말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졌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천만 원도 안 쓰고 확 바뀐 인테리어 어떠신가요? 인테리어라는 게 돈을 쓰면 당연히 이쁘겠지만 이렇게 안 쓰고 이쁘게 하는 게 진짜 짜릿하다 못해 쾌락. 영상 보시고 입주 계획하시는 분들 모두 이쁜 집 꾸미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